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몸속의 노화 시계는 째깍째깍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시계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면? 믿기 어렵겠지만 과학은 이미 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방법을 최신 연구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1. 노화란 무엇인가? 노화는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 세포들이 복구에 실패하고 점점 기능이 떨어지는 과정이죠. 마치 복사기의 인쇄 품질이 점점 흐려지듯 몸도 뇌도 피부도 변해갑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노화의 속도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2. 노화를 가속시키는 주범들. 우리 몸을 빠르게 늙게 만드는 것들, 바로 수면 부족, 과도한 스트레스, 정제된 당과 밀가루 음식, 운동 부족, 그리고 흡연과 과음입니다. 특히 설탕과 액상과당은 몸을 염증 폭탄으로 만듭니다. 또 수면 부족은 뇌 속에 쌓인 쓰레기를 치우지 못하게 해 치매 위험까지 높입니다. 3. 수면 노화를 늦추는 첫 번째 열쇠. 수면은 몸이 스스로 수리하는 시간입니다. 매일 7시간 이상 푹 자야 합니다. 4에서 5시간만 자는 삶은 말 그대로 느린 자살과 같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이 1시간 줄어들기만 해도 심장마비 위험이 24%나 증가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청소를 하고 세포는 복구를 시작합니다. 노화를 늦추려면 무조건 잘 주무셔야 합니다. 4. 혈당 관리가 관건이다. 우리는 무엇을 먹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혈당을 관리하는가에 따라 늙어갑니다. 설탕, 액상과당, 흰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몸을 망가뜨립니다. 혈당이 급등하면 우리 몸은 과도한 인슐린을 분비하고 남는 에너지는 복부지방, 지방간, 혈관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식사할 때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그리고 늦은 저녁 식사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5. 운동, 젊음을 지키는 비밀병기. 운동은 가장 확실한 항노화 약입니다. 특히 Zone 2 운동, 즉 심박수를 최대치의 65에서 70%로 유지하는 천천히 숨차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빠르게 걷기, 천천히 달리기, 자전거 타기 모두 좋습니다. 그리고 꼭 근력 운동도 함께 하세요. 50대 이후는 근육과 뼈를 지켜야 할 시기입니다. 운동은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을 새 것처럼 유지시킵니다. 6. 스트레스 관리, 침묵의 살인자를 막아라. 스트레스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 몸을 무너뜨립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고 면역 체계는 무너지고 노화 속도는 빨라집니다. 명상, 복식호흡, 짧은 산책. 이 작은 행동들이 스트레스를 낮추고 당신의 노화 시계를 느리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7. 피부도 노화된다. 선크림을 꼭 발라라. 피부 노화의 80%는 햇빛 때문입니다. 광노화라고 하죠. 그러니 꼭 SPF 30 이상, PA++ 이상의 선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피부를 지키는 것은 당신 몸 전체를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8. 저속 노화 생활 습관, 오늘부터 실천할 것들 정리해볼까요? 매일 7에서 8시간 푹 자기, 단순당, 정제곡물 줄이기, Zone 2 운동 근력 운동 매주 실천, 명상과 호흡으로 스트레스 다스리기, 외출 전 반드시 선크림 바르기. 이 5가지만 지켜도 노화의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노화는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시계를 조금이라도 느리게 돌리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젊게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